세워주시는 일에 오늘 더 특별한 은혜 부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고 우리 예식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학습 세례 입교에 임하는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 청년 친구들, 아버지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의 이 결단이 나로부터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이요, 그 선물을 믿음으로 수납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고백에 예식이 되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 귀한 예식자들의 고백을 우리 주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먼저 학습 예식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습 대상자 김은정 자매, 우리 홍서연 자매 자리 일어나 주실까요? 네. 이왕이면 이 앞으로 좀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이 앞쪽으로 와서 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다 삶의 이야기가 있는 청년이고 청소년입니다. 나중에 한번 물어봐 주세요. 어떤 사연이 있는지. 우리 두 청년과 청소년은 우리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하나님을 대신하여 묻는 문답에 아멘으로 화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홀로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구주이신 것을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힘써 배우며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힘쓰시겠습니까? 아멘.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예배를 드리고 힘써 기도하고 말씀 보며 선한 일을 행하기 힘쓰도록 작정하십니까? 아멘. 손을 내려주시고 우리 김은정 자매, 또 홍서연 자매는 2학기 때 세례식을 준비합니다. 네, 그때까지 꼭 숙제는 신약 1독입니다. 오늘 성경책을 선물로 드릴 것인데 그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특별히 여러분 또 이건 오픈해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앞에 있는 여러분 보시기에 왼쪽에 서 있는 우리 은정 자매는 결혼을 8월 달에 앞두기 전 하나님 앞에 학습 먼저 받고 결혼하고 싶다. 예수님과 먼저 결혼하고 그 다음에 신랑과 결혼하겠다. 그 마음으로는 학습에 임해준 자매입니다. 우리 두 자매를 향하여서 또 교회가 따뜻한 선물을 준비했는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뜨겁게 우리 박수로 먼저 우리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해 주실까요? <clears throat> 아멘. 아멘. 한번 뒤를 돌아보실까요? 뒤를 돌아보시고 여러분들 하나 둘 셋 하면 <laughs> 하나 둘 셋 하면 빛이 있으라로 한번 선포해 주십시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우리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서 저를 잠깐 향해 잠깐만 서주실까요? 네, 먼저 공포하겠습니다. 우리 김은정, 홍서연 자매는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의 교회에 보내주신 우리 귀한 학습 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다시 한번 뜨겁게 박수로 우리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앉아주실까요? 이 시간에는 입교 받는 우리 귀한 김시온 학생 앞으로 와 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또 오늘 또 예식이라고 교복을 또 예쁘게 입고 왔네요. 야, 오늘 혼자 입교를 합니다. 이것도 하나님의 큰 축복입니다. 네, 그래요. 바지 잘 지켜 올리고. 네. <laughs> 우리 사랑하는 시온이도 오른손을 들고 목사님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묻는 문답에 아멘으로 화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온이는 유아 때에 부모님의 신앙 고백과 서약으로 세례를 받았는데 이제는 그 고백과 서약을 시온이 자신의 것으로 삼고 성실히 지키기로 맹세합니까? 아멘. 우리 시온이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마땅히 그의 진노를 받아 죽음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 얻을 소망밖에 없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아멘. 시온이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죄인의 구주이심을 믿으며 말씀에 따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뿐이신 줄 알고 그를 믿으며 그를 의지하십니까? 아멘. 시온이는 지금 오직 성령의 은혜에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쫓아 모든 죄를 버리고 그의 가르침대로 살기로 작정하십니까? 아멘. 우리 시온 형제는 이 교회의 다스림과 치리에 복종하고 그 거룩함과 화평함을 이루도록 힘쓰기로 다짐하십니까? 아멘. 우리 손을 내려주시고 혹시 우리 시온이 부모님 이 자리에 계시나요? 네, 혹시 계시면 손 한번 들어주실까요? 오늘 못 오셨어요? 걱정 마세요. 우리 목사님들과 그 다음에 우리 시온이 우리 고등부 선생님 있으시면 잠깐 나와 주시죠. 이 시간 어깨 손을 얹고 따뜻하게 기도하기를 원해요. 우리 사랑하는 시온이가 어릴 적 부모의 믿음으로 유아 세례 받았지만 이제 본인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입교자로 섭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아들을 기뻐 받아주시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선한 일꾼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 마음으로 우리 사랑하는 시온이를 위하여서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무나 귀한 우리 시온 형제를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입교 예식자로 섭니다. 아버지, 이제는 나의 믿음의 신앙 고백으로 이제는 내 마음으로 주님 앞에 고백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 그 말씀을 따라 그렇게 주님의 길을 하나님 담담하게 당당하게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걸어가는 우리 복된 아버지 하나님 청소년 되도록 우리 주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아버지 하나님 예배자로 선한 일을 위한 일꾼으로 복되게 서는 우리 귀한 형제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입교 예식에 앞서 학생의 마음으로 교복을 입고 온 우리 시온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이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어릴 적 부모의 신앙으로 유아 세례를 받고 이제는 사랑하는 시온이 스스로의 신앙 고백에 근거하여 입교 예식에 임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예배자답게 선한 일을 위한 일꾼답게 그렇게 나아가는 복된 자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시대가 악하고 어둡습니다. 하나님 그 한 곳에서 하나님 앞에 빛으로 아버지 하나님 선한 행실로 그렇게 주님을 드러내는 복된 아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여 주실 주님을 간절히 의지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시온이는 잠깐 서주시고 우리 축복해 주실 우리 부모님께서는 이따가 십자가 목걸이 먼저 좀 걸어 주실까요? 네, 시온이에게 십자가 목걸이를 좀 걸어 주시죠. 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끈이 짧은 겁니다. 끈이 짧은 거예요. 네. <laughs> 이게 다 에피소드입니다. 잠깐 우리 시온이 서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아들 김시온은 우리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주님의 교회 입교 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우리 잠깐 뒤를 돌아주실까요? 뜨겁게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준비된 선물 좀 전해 주시죠. 네, 네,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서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마지막 세례 예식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김지안, 이서진 우리 두 분은 이 앞에 의자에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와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앉기 전에 먼저 문답을 하겠습니다. 저를 봐주시고 동일하게 오른손을 들고 제가 묻는 문답에 아멘으로 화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마땅히 그의 진노를 받아 죽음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 얻을 소망밖에 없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아멘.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죄인의 구주이심을 믿으며 말씀에 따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신 줄 알고 그를 믿으며 그를 의지하십니까? 아멘. 여러분은 지금 오직 성령의 은혜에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쫓아 모든 죄를 버리고 그의 가르침대로 살기로 작정하십니까? 아멘. 여러분이 교회 다스림과 치리에 복종하고 그 거룩함과 화평함을 이루도록 힘쓰기로 다짐하십니까? 아멘. 편안하게 자리에 앉아주시고 이 시간에 세례 예식을 거행하려고 합니다. 네. 하나님의 귀한 자녀 김지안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귀한 자녀 이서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그 자리에 잠깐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두 자녀의 부모님 혹은 또 우리 선생님들 있으시다면 앞으로 잠깐 다 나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우리 부모님도 나와 주시고 특별히 우리 부모님께 십자가 목걸이를 미리 전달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자녀 앞에 함께 서주실까요? 그리고 <coughs> 우리 어깨에 손을 얹고 우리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딸 서진이, 귀한 딸 지안이, 또 귀한 아들 서진이 하나님 앞에 섭니다. 이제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자녀도록 되도록 우리 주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으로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너무나 귀한 두 자녀가 오늘 아버지 하나님 세례 예식자로 하나님 앞에 섭니다. 주님, 지금까지 인도해 주셨사오니 사랑하는 우리와 귀한 두 친구가 오늘 이제 예수님과 합하여 연합하여 하나님의 사랑받고 하나님의 은혜 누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주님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이 고백을 평생 하나님 앞에 나 스스로 앞에 아버지 하나님 잊지 아니하기 위해 마음으로 깊이 고백하는 아버지 하나님 세례 예식이 되도록 우리 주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부모님들 또 우리 동역자들 함께 이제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귀한 지안이 서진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죽음으로 대신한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과 연합하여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 복된 두 자녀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두 자녀가 예배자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선한 일을 위한 일꾼으로 주님 귀하게 준비되어지는 두 자녀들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십자가 목걸이를 자녀 목에 한번 걸어 주실까요? 네, 한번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두 자녀는 일어나서 앞에 내려가서 저를 향하여 잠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공포하겠습니다. 우리 김지한, 이서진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주님의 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우리 뜨겁게 박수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귀한 선물도 좀 전해 주실까요? <coughs> 아멘. 네. 자, 이제 마지막 순서인데요. 우리 학습자, 세례자 다 앞으로 나와 주시죠. 우리 학습 세례자 다 나와 주시고 이제 민망한 행진을 하려고 합니다. 다 앞으로 나와 주셔서 우리 가운데 길로 쭉 행진하실 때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괜찮으시다면 자리에 일어나서 마음껏 박수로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제자리에 돌아와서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이 시간 마음을 다해 축복하며 그렇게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섯 우리 형제자매는 가운데 길로 쭉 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뜨겁게 박수로 격려해 주시죠. <coughs> 네, 이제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하나님을 대신하여 묻는 문답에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오늘 예식에 임하는 한 분 한 분이 다 이야기가 있거든요. 네, 오늘 다 들고 아멘으로 화답하시면 됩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홀로 주장하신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습니까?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구주이신 것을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힘써 배우며 그 말씀대로 살기 위해 힘쓰겠습니까? 아멘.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예배를 드리고 힘써 기도하고 말씀 보며 선한 일을 행하기에 힘쓰도록 작정하십니까? 아멘. 손을 내려주시고 이제 2학기 때 우리 귀한 두 청년은, 우리 청소년은 세례를 받게 되어집니다. 그때까지 하나님의 자녀로, 예배자로, 일꾼으로 잘 준비되는 시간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숙제 하나 꼭 드립니다. 신약 일독하셔야 됩니다. 그날 올 때까지 말씀 읽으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시기를 또 부탁을 드리고, 이 시간에 우리 하나님을 대신하여 공포하겠습니다. 우리 귀한 권희재, 현서희 자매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주님의 교회 학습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뜨겁게 우리 박수로 축하해 주실까요? <laughs> 뒤로 잠깐 돌아주셔서 준비된 선물을 좀 전해 주시죠. 그리고 잠깐 들어가기 전에 우리 서희와 희재 부모님 계시나요? 혹시 오셨죠? 잠깐 나오셔서 좀 안아주셔야 됩니다. 꽉 안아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희재 부모님도 잠깐 나오시고 우리 서희 부모님도 나오시고, 우리 부모님을 꼭 모시고 싶었습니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기 때문에 꽉 안아주실 때 다시 한번 뜨겁게 박수로 좀 격려해 주시죠. 아멘. 네, 같이 자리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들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입교 예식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입교 예식은 우리 고건희 형제, 이제 20살 청년입니다. 앞으로 이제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른손을 들고 동일하게 아멘으로 하나님 앞에 진실되이 고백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건희 형제는 유아 때에 부모님의 신앙 고백과 서약으로 세례를 받았는데 이제는 그 고백과 서약을 여러분 자신의 것으로 삼고 성실히 지키기로 맹세합니까? 아멘. 고건희 형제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마땅히 그의 진노를 받아 죽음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 얻을 소망밖에 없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아멘.
귀한 건희 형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죄인의 구주이심을 믿으며 말씀에 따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신 줄 알고 그를 믿으며 그를 의지하십니까? 아멘. 건희 형제는 지금 오직 성령의 은혜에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쫓아 모든 죄를 버리고 그의 가르침대로 살기로 작정하십니까? 아멘. 건희 형제는 이 교회의 다스림과 치리에 복종하고 그 거룩함과 화평함을 이루도록 힘쓰기로 다짐하십니까? 아멘. 예, 손을 내려주시고 우리 건희 형제의 또 부모님 또는 부서 교역자 또 우리 지인분들 계시면 이 시간에 우리 귀한 건희 형제를 기도하고 공포하려고 합니다. 다 나와 주실까요? 네, 주저하지 마시고 우리 나오셔서 어깨에 손을 먼저 얹어주시고 또 안아주시고, 네, 우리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건희 형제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 시대가 너무나 악하고 음란하고 자신의 탐욕을 부추기는 세상이지만 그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배자답게, 그리고 하나님 이 청년의 젊음을 들여 주님 앞에 선한 일을 위한 일꾼으로 쓰임받는 귀한 고건희 형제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을 가지고 우리 부모의 심정을 가지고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고건희 형제 어느새 이렇게 잘 자라 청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 청년의 때를 지나가며 이런저런 또 아픔을 경험하고 또 이런저런 눈물이 있지만, 그러나 주님, 지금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하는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나의 삶을 드리고 나의 고백을 드리오니 하나님 건희 형제의 삶을, 마음을 하나님 기뻐 받아 주시고 이제 주님의 영원한 아버지 동역자로, 친구로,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기업을 아버지 이어받을 자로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달려가는 우리 복된 형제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지금껏 믿음으로 양육한 우리 부모님의 마음속에 사랑하는 자녀와 동역자로서는 이 시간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랑하는 고건희 형제의 중심과 삶을 하나님 기뻐 받아 주옵소서. 이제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우리 귀한 고건희 형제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부모님과 함께 믿음의 동역자가 되어 하나님 어두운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생명의 빛이신 예수를 마음껏 머금고 뿜어내는 빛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우리 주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아버님께서 우리 건희 형제에게 십자가를 걸어주시고 다시 한번 꽉 한번 안아주시죠. 네, 잠깐만 서게 해주시고요. 우리 이 시간 공포하겠습니다. 우리 고건희 형제는 주님의 교회 입교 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뜨겁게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이어서 우리 박민정, 이지윤, 한치성, 우리 하성범 성도님 자리에서 잠깐 일어서 주실까요? 예, 자리에서 일어서서 우리 문답을 먼저 하고 세례 진행하겠습니다. 다 오른손을 드시고 이 시간 우리 주님을 대신하여 묻는 문답에 아멘으로 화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마땅히 그의 진노를 받아 죽음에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 얻을 소망밖에 없는 사람인 줄 아십니까? 아멘. 여러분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과 죄인의 구주이심을 믿으며 말씀에 따라 구원하실 분은 오직 예수님 뿐이신 줄 알고 그를 믿으며 그를 의지하십니까? 아멘. 여러분은 지금 오직 성령의 은혜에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쫓아 모든 죄를 버리고 그의 가르침대로 살기로 작정하십니까? 아멘. 여러분은 이 교회 다스림과 치리에 복종하고 그 거룩함과 화평함을 이루도록 힘쓰도록 다짐하십니까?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손을 내려주시고 우리 먼저 형제님 두 분부터 의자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세례가 끝나면 이어서 우리 자매님 두 분 세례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귀한 사람 항치성 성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귀한 사람 하성범 형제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우리 두 분은 잠깐 이쪽에 서주시고요.
하나님의 귀한 사람 이지윤 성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귀한 사람 박민정 성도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우리 네 분은 이 앞쪽에 같이 서주실까요? 예, 내려가셔서 함께 같이 저를 바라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귀한 네 분에게 이 시간 공포하는 시간을 갖고 또 이어서 우리 가족들 나오셔도 좀 축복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먼저 공포하겠습니다. 박민정, 이지훈, 한치성, 하성범 형제는 주님의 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가족들 오셨으면 다 함께 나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가족들, 그리고 또 우리 다락방 식구도 괜찮고요. 앞으로 나오셔서 이 시간 마음을 다해 좀 기도해 드리는 시간을 갖고 또 십자가 목걸이를 좀 걸어 드리기를 원합니다. 앞에 계신 네 분 한 분 한 분 얼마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분인지를 저희들이 함께 마음으로 고백하며, 네, 우리 손도 잡아주시고 또 어깨도 손도 얹어주시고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아이고, 엄마가 이번에 세례받은 우리 아이도 같이 오십시오. 네. 이 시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한 우리 귀한 네 분을 향하여서 하나님 이 신앙 고백, 우리 귀한 네 분의 고백을 주님이 기뻐 받으시고 이 시간 마음껏 축복하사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 누리며 그렇게 신앙생활의 여정을 마음껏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복된 네 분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네 분이 주님 앞에 세례 예식자로 섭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나의 옛 자아는 죽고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사람 되어 아버지 하나님 새로운 아버지 하나님 피조물 되어 이제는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아버지 하나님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는 우리 귀한 네 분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박민정 성도님, 우리 이지훈 성도님, 우리 한치성 성도님, 우리 하성범 성도님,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은혜 베푸시고 그 은혜 가운데 기쁨 누리며 달려가는 복된 신앙의 여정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앞에 서신 귀한 네 분을 향해 그동안 하나님이 흘리셨던 눈물, 하나님이 기다리셨던 인내, 바로 오늘 이 시간이 하나님이 맺으신 열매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네 분을 위하여 기도하며 기다리며 섬겼던 가족들, 그리고 삶의 여정 가운데 뜻하지 않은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 어려움과 고난이 오히려 변장된 축복이 되어 하나님을 만나게끔 하셨사오니 이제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복된 네 분의 성도님이 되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가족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고 한 하나님을 섬기며 즐거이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초소가 가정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십자가 목걸이를 좀 걸어 드릴까요? 네. 우리 아내에게, 아버지에게, 남편에게. 네, 감사합니다. 또 준비한 꽃다발도 같이 전해주시고 또 교회에서 준비한 선물도 같이 전해주시고요. 네. 자, 이제 우리 학습세례 입교자들 다 앞으로 나와주시고 우리 가족들은만 먼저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민망한 시간이 남았습니다. 가운데 결로 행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냥 마음껏 축복하는 축복을 누리셔야 되는데, 우리 성도님들 괜찮으시다면 우리 자리에 일어나셔서 우리 가운데 길로 우리 행진하실 때 뜨겁게 우리 축복의 박수로 여러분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귀한 입교 학습 세례자 우리 가운데 길로 함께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박수로 축복하겠습니다. 아멘. 아유, 감사합니다. 아, 뜨겁게 박수로 격려해 주시죠. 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